자, 고등학생이 질문하고 답변하는 코너 열두 번째 질문입니다. 진짜 수학 공부법 구십칠 쪽에 있는 내용인데, 오답 정리하는 시간에 다른 문제를 더 푸는 게 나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데 오답 정리를 꼭 해야 할까요? 이런 질문입니다. 그러니까 오답 정리를 하는 것보다는 다른 문제 푸는 게 더 효율적일 것 같다, 그런 문제죠. 일단 중요한 게 이 학생이 메타인지 능력이 좀 있다면 자기가 틀린 문제들 중에서 꼭 오답 정리를 해야 되겠다라는 문제를 추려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들만 오답 정리를 일단 해서 정확히 아는 게 중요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계산 실수라고 했을 때 그냥 단순 계산 실수면 굳이 오답 정리할 필요가 없고요. 그렇지만 똑같은 계산 실수라고 하더라도 식을 반복적으로 못 써서 틀리는 계산 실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아이들 같은 경우 보면 뭐 중학생이든 고등학생이든 얘가 틀리는 이유가 틀릴 수밖에 없는 그 문제 푸는 틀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함수면 y는 하고 시작을 해야 되는데 함수인데 y는 빠지고 뭐 이엑스 더하기 삼만 시작합니다. 거기서부터 막 시작하다 보니까 식이 꼬여서 막 틀리게 되는 거죠. 혹은 뭐 괄호 계산인데 괄호 계산을 뭐 이상하게 한다라든지 해서 틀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정말 얘가 어 식을 써서 푸는 방법도 잘 알고 그리고 기본적인 연산하는 것도 잘 아는데 문제를 푸는 과정에서 그냥 집중력 부족으로 계산 실수를 했다. 그런 것들은 오답 정리를 할 필요가 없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내가 반복적으로 계속 이렇게 틀려서 문제 푸는 것도 오래 걸리고, 왜냐하면 답이 계속 안 나오니까 고치다 보니까 오래 걸리죠. 뭐 부등식을 푸는데 부등식 푸는 정확한 절차를 모르다 보니까 오래 걸리고 그런 형태다라고 하면 반드시 계산 실수 문제라도 해설지를 보면서 정확하게 식을 써서 푸는 그 절차들을 익히는 게 중요합니다. 자, 여기 정리를 해봤는데 어떤 문제를 오답해야 하는가를 먼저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야 됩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계산 실수 문제라도 반드시 오답 정리해야 되는 문제가 있고 오답 정리가 필요 없는 문제 유형이 있죠. 내가 단순하게 뭐 문제를 뭐 잘못 보거나 그래서 틀린 게 아니라 내가 몰라서 틀려서 이거는 꼭 나중에 다시 한번 풀어봐야겠다. 그런 것들도 오답 정리를 해야 됩니다. 자, 이 학생이 오답 정리를 할까 다른 문제를 풀까 이렇게 고민한 이유 중에 아마 제 생각에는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럴 것 같아요. 오답 정리를 노트에다가 문제도 쓰고 뭐 풀이도 정리하고 분석도 하고 그러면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매번 그렇게 하려면 좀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꼭 반드시 노트 형태에 정리해야 될 것들은 나의 어떤 치명적인 실수라든지 반드시 이건 내가 고쳐야 된다라든지 아니면 이 문제가 너무 중요한 문제라든지 그런 것들만 좀 나중에도 꼭 봐야 되니까 노트에 꼭 정리를 하고요. 나머지는 오답 정리를 하지 말고 그냥 다시 한번 풀어보는 행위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이러이러 이런 문제를 틀렸는데 이건 꼭 다시 한번 풀어봐야 되겠다. 그렇지만 굳이 노트에다가 꼭 정리할 필요는 없겠다. 그런 문제들은 어, 일주일 지나서 다시 한번 풀어보면 됩니다. 하얀 백지에다가 내가 풀어서 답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답이 나오면 넘어가면 되고요. 답이 안 나오면 뭐 해설을 보던가 또 이해를 해서 체크를 해놨다가 그 다음 주에 토요일에 또 다시 풀면 되죠. 그래서 너무 형식에 맞추려고 하지 말고 그냥 다시 한번 풀어보는 걸로 될 것 같다라는 문제들은 다시 한번 풀어보고, 반드시 이거는 노트에다 정리해서 내가 꼭 나의 실수를 기억해야겠다라는 것들은 어, 좀 소수의 문제들만 뽑아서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왜 오답 정리를 하는 거 혹은 오답, 틀린 문제를 다시 푸는 행위가 새로운 문제를 푸는 것보다 더 중요하냐라고 하냐면, 수학은 정확히 알지 못하면 한 문제도 못 푸는 게 수학입니다. 정확히 알아야지 되는 과목이 수학이기 때문에 일단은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정확히 알기 위해서는 내가 틀린 것들을 반복적으로 다시 한번 풀어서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정확한 방법들을 익히는 게 중요하죠. 일단 정확히 아는 게 되고 나서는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문제들을 풀면서 낯선 문제를 처음 봤을 때 푸는 연습들을 하는 게 중요하겠죠. 근데 일단은 정확히 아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오답 정리가 좀 더 우선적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특히 정확히 알아야 되는 문제집들이 뭐가 있죠? 개념서 있죠. 개념서 정확히 알아야 되니까 오답을 많이 해야 됩니다. 두 번째, 유형서가 있죠. 유형서도 여러 유형도 놓은 거니까 정확하게 알아야 되죠. 상대적으로 심화 문제 같은 경우는 다양한 유형이 있거든요. 뭐 시중에 있는 심화 문제집 보면 다양한 유형이 있고, 그래서 그거는 오답 정리를 너무 완벽하게 하는 거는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차라리 심화 문제는 계속 이제 다양한 문제들을 풀어보면서 어느 정도 개념과 유형이 내가 잡혔을 때, 아, 이 문제를 어떤 개념을 가지고 끄집어내서 풀까 해서 이렇게 연습하는 용으로 많이 활용하면 되고, 오답 정리보다는 연습용으로 다양한 문제 푸는 게 좀 더 좋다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